자, 이제 여러분들 1904년 러일 전쟁을 전후해서 본격화되었던 애국계몽운동기, 예, 말 그대로 이제 교육과 언론과 식산 흥업이라고 했는데, 뭔가 우리 어떤 그 국권 피탈 기수에서 우리의 것을 지켜내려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. 그래서 국어라든지 역사라든지 종교, 이런 측면에서 많이 보이고 있는데, 자, 먼저 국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어 쪽에서는 여러분들 이 당시에 어떤 우리의 것을 좀 이렇게 알리려는, 또 이제 학생들이 공부할 때 앞에서 교육 입국 조서를 통해 가지고 학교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. 그럼 그 학교에서 쓸 수 있는 교과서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런 교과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좀 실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글들 또는 어떤 문장들 이런 것들을 좀 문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체계화시킬 필요가 있었겠죠. 그래서 만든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만든 게 뭐냐면 바로 국문연구소라는 거예요. 국문연구소. 이 국문연구소는 여러분들 학부 안에 있었던 곳입니다. 학부라 하면 여러분들 왜 내각 7부, 그죠? 2차 갑오개혁으로 바뀐 게 내각 7부잖아요. 그 7부 안에 있는 학부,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예요? 교육부, 예, 교육부 얘기하는 거야. 이 학부 안에 이제 국문연구소가 있었고, 여기서 활약했던 인물들이 누구냐면 주시경이라든지, 그다음에 지석영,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, 특히 지석영 이분은 이렇게 국어뿐만 아니라 또 나중에 여러분 종두법, 이 종두법에도 이제 굉장히 관심이 많으셨던 그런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어떤 모습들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신소설이 또 이때 나와요. 신소설. 대표적인 신소설이 있다면 은세계. 은세계라는 작품이 있는데, 특히 은세계라는 작품은 여러분들 당시 그 연극 전용, 연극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전용 극장이 있었어요. 그 극장이 뭐냐면 원각사. 이 원각사에 또 올려져 가지고 또 상영이 되기도 했던 그런 모습들. 그 다음에 이제 또 대표적인 게 있다면 금수회의록. 금수회의록과 같은 그런 신소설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더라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. 신체시도 있어요. 시. 우르릉 꽝꽝. 어우, 예전 그 우리 시에서는 볼 수 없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었죠. 바로 해에게서 소년에게. 해에게서 소년에게. 해에게서 소년에게. 우르릉 꽝꽝 뭐 이런 거. 요거는 이제 욕당 최남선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.
이렇게. 국어에서 이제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거. 새로운 어떤 그 소설과 새로운 어떤 시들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기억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역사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사. 역사에서는요, 역시 이제 지금 국권 피탈기야. 지금 이제 잃어버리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지켜내야겠다. 그래서 이 당시 어떤 우리 어떤 그 영웅들을 보여주는 위인전. 그 다음에 이제 각국 여러 나라들의 흥망사. 어떻게 다른 나라들은 망했는지 흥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있는데, 특히 신채호가 이런 것들을 많이 썼어요. 위인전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그 책들을 많이 썼는데, 특히 신채호는 이것뿐만 아니라 바로 이 독사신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독사신론은 뭐냐면 이제 일제강점기 여러분들 등장하게 되는, 유행하게 되는 이게 사학이 있는데, 이게 바로 민족주의 사학이에요. 이 민족주의 사학의 방향을 제시한 역사가가 바로 이 신채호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신채호의 독사신론을 좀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종교를 한번 좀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마무리. 자, 종교에서는 여러분들 천도교가 있습니다. 천도교. 여러분이 천도교가 어디서 이름을 바꾼 건지 아세요? 천도교? 네, 바로 동학이에요, 동학. 동학이 이렇게 이름을 바꿔 낸 것입니다. 천도교의 기관지라면 만세보. 이게 기관지 역할을 했던 그런 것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대종교. 사실 대종교가 일제강점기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하는데, 대종교를 이끌었던 인물은 나철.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나철 같은 인물이 되겠습니다. 특히 이 대종교는 뭘 믿는 거냐면 바로 단군을 믿는 거예요. 중요한 포인트. 단군을 믿는 종교, 대종교 꼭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유교입니다. 유교. 유교에서는 여러분들 그 박은식 하면 이제 일제강점기 또 역사학자로 또 활약하는 그런 분인데, 이 박은식의 유교 구신론이라는 게 있어요. 유교 구신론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아니 다른 종교들은 지금 열심히 포교 활동하면서 찾아가면서 하고 있는데 유교는 뭐냐, 뒷짐지고 말이야, 그냥 어깨 힘만 빡빡 주고 말이야, 이게 뭐 하는 거냐, 이게 지금 이게 바뀌어야 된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. 특히 이제 이런 것들에 어떤 영향을 주었던 건 바로 양명학, 실천을 강조하는 양명학, 조선후기에 왜 강화학파 있잖아요. 이런 양명학에 또 영향을 많이 받은 겁니다. 유교가 있고요. 그다음에 불교. 님은 같습니다. 아, 사랑하는 님은 같습니다. 바로 만해 한용운.
중심이 되어가지고 여기서는 또 마찬가지로 불교 유신론, 썩은 병폐 이런 것들을 좀 바꿔내야 된다 라고 주장했던 불교 유신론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본다면 여러분 천주교. 이 천주교의 포교가 좀 늦어요. 공식적으로 포교된 이유가 늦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그 프랑스와 우리가 싸운 게 있죠. 병인 양요. 그쵸? 선교사가 죽게 되면서 프랑스가 결국 이제 병인 박해를 원인으로 삼아가지고 병인 양요가 일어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제 프랑스와 수교가 좀 늦어요. 그래서 조프, 네, 조프, 예, 프랑스와의 어떤 그 조약을 체결한 이후, 이게 이제 1866년이에요. 예, 그래서 체결 이후, 이때부터 이 천주교 포교가 가능해졌다. 라고 하는 것을 하나 좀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개항 이후에 여러 근대적인 어떤 그 모습들이 들어오는 것을 살펴봤어요. 그러고 보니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, 지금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런 어떤 모습들이 대부분 이때 형성되어서 지금에 이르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확실히 그 개항 이전과는 다른 그런 모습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데 어쩐지 흥미진진한 모습이었습니다. 그죠? 자, 문화가 끝났습니다. 이제 그 다음 시간부터 뭘 배워야 될까요? 이제 식민지, 일제강점기, 그 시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